오늘은 이 점 육 버전 멜라니아와 메디슨 포켓의 광상을 알아볼게요. 먼저 멜라니아의 광상부터 보겠습니다. 일 단계는 멜라니아가 주문을 사용한 이후에 그 대상에게 열정 추출 일 스택을 부여하게 됩니다. 열정 추출 상태인 적을 공격 시에 스택이 감소하고 공격자의 열정이 증가하게 됩니다. 이 단계는 황당한 목격 증언, 최종 술식을 강화하게 되는데 보유한 정해진 계획 일 스택당 해당 술식의 기본 개수가 증가하게 됩니다. 삼 단계는 통찰 효과를 강화하는데 정해진 계획이 아군 전체 획득으로 바뀌고 정해진 계획 일 스택당 술식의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게 됩니다. 사 단계는 전투 진입 시에 열정 다섯 개가 증가하고 아군 전체가 넘치는 열정을 다섯 개까지 저장 가능하게 됩니다. 광상을 받고 기본 개수가 많이 늘긴 했지만은 정해진 계획을 아군에게 뿌리는 효과가 중요한데 이 최대치인 육 스택 기준으로 아군 전체 술식의 위력 칠십이 퍼센트, 치명타율과 치명타 피해 삼십육 퍼센트 증가라는 이 묻힌 버프를 부여 가능하게 됩니다. 특히나 이제 이 점 육 버전 신캐인 레콜레타가 안조날라의 최종 술식과 비슷한 개수의 술식을 난사하기 때문에 이 멜라니아가 최종 술식을 빠르게 사용해서 메인 딜러인 레콜레타에게 술식 관련 버프를 뿌리는 서브 딜러 겸 술식 서포터가 됐습니다. 이제 멜라니아의 술식 한 번당 이 스택이 쌓이니까 이 총 세 번을 사용해야 최대 스택이 되는 건데 광상 사 단계 효과인 전투 진입 시에 열정 다섯 개 증가로 전투에 들어가자마자 최종 술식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고 레콜레타의 특수 주문 이야기집을 이용하게 되면은 일 턴부터 멜라니아가 술식 두 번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뭐 이후에는 열정 추출과 신의 솜씨를 이용해서 열정 증가와 강탈도 가능하고 투즈데이와 같은 열정 저장 기능도 생기면서 레콜레타 최종 술식 덱을 사용하고 싶다면은 무조건 채용해야 하는 캐릭터가 됐습니다. 어 그러면 갈기모래도 떡상하는 거냐고요? 그게 뭐 엄청 나쁘지는 않은데 우리에겐 피클즈가 있지 않습니까? 이제 보통은 레콜레타를 넣고 그 뒤에 피클즈가 들어가고 멜라니아까지 넣은 뒤에 힐러는 파투트나 메디슨 포켓 등이 들어가고 있고요. 다만 피클즈를 이제 자해덱이나 공랑덱에 써버렸다면은 갈기모래가 대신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약간 too much한 느낌이 있긴 했어요. 이 레콜레타와 멜라니아가 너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니까 갈기모래가 좀 붕 뜨는 느낌이 있긴 했습니다. 다음은 메디슨 포켓 광상을 보겠습니다. 일 단계는 연금 용기의 효과를 변경하게 되는데 시전 시에 아군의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라면은 원래대로 회복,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면은 회복이 아닌 보호막을 부여하게 됩니다. 이 단계는 본래 습관의 효과를 강화하는데 자신의 체력을 소모하고 목표에게 이 턴간 치명타 저항력 및 치명타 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부여하게 됩니다. 삼 단계는 아군이 피격 시에 연금 용기를 즉시 시전하게 되고 연금 용기를 사용 시에 아군 전체가 체력을 잃는 대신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라면은 즉시 잃은 체력의 일부를 회복하게 됩니다. 사 단계는 스물여섯 개의 이 차 반응을 강화하게 되는데 시전 시에 자신의 체력을 잃고 잃은 체력에 비례한 고정 피해가 추가가 됩니다. 지금 대충 들었는데도 엄청 좋아 보이죠? 거의 뉴바벨급으로 광상을 받은 것 같아요. 뭐 사실 이제 조가 없는 기준으로는 뉴바벨보다 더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나 이제 모든 행동에 체력을 잃는 효과가 있어서 현재 자해 덱에서 파투투 대신 쓸 수도 있습니다. 사실 파투투가 추공 특화 힐러지 자해덱 특화 힐러는 아니었단 말이죠. 그냥 암석 영감에다가 깡 체급이 너무 좋아서 쓰고 있었던 건데 파투투 대신 메디슨 포켓을 쓸 수 있게 되면서 추공덱에서 파투투가 들어가면서 추공덱의 파워가 더 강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뭐 자해덱이 아니더라도 레콜레타 술식덱이나 그냥 범용 힐러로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중독덱의 소더비, 추공덱의 파투투, 반격덱의 뉴바벨, 자해덱의 메디슨 포켓으로 리버스 방어 서포터 사천왕 자리에 당당하게 입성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쭉 알아봤는데 블루포치도 이 무지성 추공 메타를 좀 바꾸고 싶었는지 이 점 삼 버전 이후로 독성, 자해, 술식덱을 강력하게 밀어주면서 이젠 어느 정도는 덱 타입의 파워가 비슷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무소과금 입장에서는 되게 부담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은 뭐 솔직히 무지성 머카빌 메타보단 천억 배 더 낫다고 생각해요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